이거
예.
포션이랑 이런 거 써있는 거 작동이 안 되는데 뭐죠?
아, 그거 무시하시면 돼요.
그냥 죽여도 돼요?
네, 죽여도 됩니다.
네.
혹시 가운데 철 있는 거 아십니까?
그건 미리 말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죄송해요. <laughs> 에베베. 네?
이거 인성이 나빴는데?
아, 저를 무슨 인성 논란이라니요, 저를 여러분들. 아이, 참, 여러분들.
이거 인성 논란 할만 할 것 같아요, 이거.
아니, 아님, 아님. 예, 안녕히 가세요.
네.
어우. <laughs> 아, 다이아는 없었다고 하면 되죠. 오케이.
그렇죠. 우리가 만들어놨다 하죠, 뭐.
그치, 우리.
그 능력.
아! 아!
에라이. 아마 가망이 없다. 가망이 없다. 우리 역시 착하게 살라고 예전에. 아이고, 가망이 없다, 가망이. 열심히 보이나 캐시요? 가망이 없어.